이재명 대통령 도대체 뭘 얻어온 겁니까? 트럼프 대통령과의 한미 정상회담 결과 국민의힘은 굴종 외교, 역대급 외교 참사라며 맹폭했습니다. 기업에 1,500억 달러를 바쳤지만 철강, 알루미늄 관세 문제도 농산물 개방에 대한 답도 못 받아왔습니다. 송언석 비대위원장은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에서 혼자 밥 먹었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번엔 그 수준을 훨씬 뛰어넘었다고 꼬집었습니다. 공개 회담 내내 이재명 대통령은 답변도 제대로 못하고 입국부터 숙박, 환송까지 홀대받았다는 겁니다. 야당 간사 김건 의원 역시 밥 먹으러 미국에 간 것 아니냐, 내용은 아무것도 없다며 직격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주한미군 기지 소유권, 미국산 무기 구매, 알래스카 LNG 개발 참여까지 요구했는데 결국 한국이 얻은 건 없고 부담만 잔뜩 떠안고 돌아왔다는 겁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외교 과연 50점도 줄 수 있습니까?